안녕하세요. 모이슈TV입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박창근 님이 바로 어제 TBN 주관 숲속 열린 음악회 콘서트 무대에서 관객들과 만남을 가졌는데요. 본 행사는 대구 서구문화회관 앞 이현공원 야외 무대에서 펼쳐졌는데요. 박창근 님의 고향이기에 더욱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숲속 열린 음악회에 많은 시민분들이 나와 환영해 주셨는데요. 특히 주황빛 포근이님들도 함성과 응원의 물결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이에 박창근님 역시 한껏 기분 좋은 모습으로 멋진 라이브 무대를 펼쳤는데요. 생생한 그 현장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픔이 없이 지난 날을 회상하며 많은 시간이 흘러 서로 잊고 지내도 그걸로 된 거죠. 알려드릴게요. 단 한 번의 사랑을 부디 아픔이 없이 나는 하늘 말들이 우리 같지 않길 외로 슬픈 마지막을 그대와의 사랑 나 정말 속이 없다는 게 너무 깊은 사랑을 행복하게 지내 너 없는 날의 모습 영원할 줄 알았던 나 없이 그대가.